일 년 만에 삼십억 벌었다고? 이천이십일 년 사십삼억에 매입하셨던 분이 이천이십이 년 칠십사억 칠천에 다시 한번 팔았고요. 이천이십사 년에 신축 후 백팔억에 매도했습니다. 어, 근데 거의 원가에 팔았어요. 왜 그랬을까요? 숫자를 한번 보겠습니다. 사십삼억에 매입하셨던 분은 이십이 년도에 칠십사억에 매도하셨네요. 가만히 앉아서 삼십억을 벌었고요. 이 다음 매입하셨던 분은 매입가 한 칠십오억 플러스 취등록세 한 사억에서 한 오억 정도, 신축 비용 이십억 플러스 이자 비용까지 하면은 남는 게 거의 없는 거래였습니다.
어, 이 건물의 용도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임대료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임차사들이 조금 바로 이제 선뜻 들어오기는 굉장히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뭐 현재 임대 조건은 보증금 삼억에 월세 이천팔백만 원, 이 가격이면은 평수를 조금 줄이더라도 대로변 오피스로 갈 수 있는 수준입니다. 입지는 괜찮아 보입니다. 북향 코너라 가시성이 좋고 일 층 주차장도 넉넉해서 굉장히 좋습니다. 역삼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. 그 입지는 좋지만 그 임차인들 그 초기 비용 부담이 크고 임차인 입장에서는 쉽게 들어오기 어려운 구조입니다. 그래서 임차인에게 많은 혜택을 줘야 들어올 수 있는 곳이라고 판단되네요.